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하나님 예배 후 첫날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셔서 하나님 그 뜻대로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 머리 숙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복이 이 땅에서 펼쳐지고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에 힘을 얻게 하여 주옵시며 그 말씀의 생명을 의지하고 그 말씀의 능력을 힘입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0장 32절로 45절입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로 45절의 말씀 교독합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로 45절, 32절 먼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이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참 올바른 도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이룰 수 있겠지요. 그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뭘 원하실까요? 하나님 이 세상에 좋은 상태로 유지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만들어진 대로 유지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누가 파괴했어요? 우리 입장에서는 사탄이 파괴했다 그러고 사탄 입장에서는 스스로 결정했다고 그렇게 얘기하겠죠. 네, 아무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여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수난과 부활의 필연적 사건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 수난과 부활, 다시 말하면 수난과 죽으심이 먼저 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 부활하셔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근데 원래 하나님의 뜻은 누가 죽고 희생하고 또 괴롭힘을 당하고 또 수난을 당하고 이런 것을 처음부터 계획하신 것은 아닐까요? 이게 이제 신적인 섭리와 하나님의 섭리와 우리 생각의 차이가 있는데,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고 무엇이든 다 알고 계시니까 이것조차도 알고 계셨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그것을 만들고 그렇게 되고 그렇게 타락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떨어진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의 책임. 하나님이 주어주신 좋게 잘 보시기에 좋았던 아름다운 세상을 유지하지 못한 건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34절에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먼저 예고하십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듣고 싶은 말만 들었습니다. 왜 그렇죠? 우리가 내게 유리한 말은 듣고 싶고 불리한 말은 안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유리한 말은 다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리한 말은 내가 잡고 갖고 싶고 불리한 말은 조금 넣고 싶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중에 예수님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했더니 예수님이 아니, 저희 3년 동안 잘 키워놓은 제자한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신단 말이에요. 베드로가 어떤 제자예요? 수제자 아니에요. 그리고 대답하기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시몬아, 네가 복되다, 이렇게 칭찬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이 어떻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든 주님 앞에서 올바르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답이나 복된 사람이었을지라도 사단에 잡혀있을 때는 사단의 도구가 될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께 붙잡혀서 하나님의 도구로 끝까지 살아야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이 수난과 부활이 필연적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수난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그래야 우리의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를 이루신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뜻과 내 생각, 내 기준, 내 고집을 버리는 겁니다. 내가 맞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내 생각이 틀린 것, 내가 맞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면 따라가는 겁니다. 순종하는 겁니다. 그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고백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섬기는 자가 되랍니다. 섬기는 자가. 이 마가복음에 보면 계속 종의 도리를 이야기합니다. 섬기는 사람의 도리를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공관복음이라 그러는데 같은 관점에서 써져졌어도 마가복음에서 강조하는 것은 종입니다. 종. 섬기는 것. 높아지려거든 남을 섬기는 자가 되라. 오늘 본문 말씀에 가운데 나오는 이제 35절부터 40절의 말씀을 보면 세베대의 아들이었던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서 선생님, 주의 우편과 좌편. 이게 다른 성경에서는 어머니 치맛바람까지 일으키면서 이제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을 우리 아들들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 본문에는 더 정확하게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랬더니 다른 10 제자들이 어떻대요? 화가 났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옆에 둘째가라면 서럽게, 그죠? 얼마나 열심히 똑같이 그렇게 주님 곁을 지키고 이랬는데, 애썼는데, 가장 시기했던 사람이 아마도 제가 볼 때는 가룟 유다일 것입니다. 내가 그래도 재정부인데 <laughs> 돈궤를 맡았는데 나를 제껴두고 누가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을 차지한단 말인가. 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 가룟 유다라는 말이 딱 나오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아, 그 자리에 하지 말아야겠다, 이 생각 들죠. 자, 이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가 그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물론 예수님 나중에 그것은 누구를 위해서 예비했던지 아버지께서 주실 자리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런 선한 열정을 가지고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그 뜻을 이루기까지 생명을 드리는 것까지, 다 온 삶을 다 드리는 것까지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는 것은 필요하나 그 자리에 욕심을 갖는 것은 아닌 것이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도 있고, 그 자리에 가면 책임감도 생기고, 그 자리에 가면 더 안 하던 사람도 열심히 할 수 있고, 뭐 이런 거 다 좋은 거예요. 그렇죠? 좋은 측면도 있습니다. 자리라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자리 자체가 욕망이 되고 욕구가 되고 또 권력이 되고 군림하는 자리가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는 아닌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는 오죽하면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섬기라. 어떻게 돼 있냐면 43절 이하에 보니까 너희 중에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이게 첫 번째, 크려면 섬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어린아이부터 잘하려면 누군가의 섬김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훈은 언제나 일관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객이나 고아나 과부나 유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돌봐줘라 했던 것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도 애굽 땅에서 그랬다. 너희도 집도 땅도 절도 없었다. 너희도 그랬던 적이 있으니 그것을 기억하고 그런 사람들을 돌봐주고 도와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섬김 받은 걸 다 잊어버려요. 얼마나 빨리 잊어버리냐면 한돌 될 때까지 섬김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게 인간의 존재입니다.
그러면 20살 될 때까지 뭐 한 10살부터는 혼자 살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20살 돼서는 또 혼자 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만 가면 다 될 것처럼 얘기하던 저희 딸들도 대학까지 보내줘야지라고 저하고 이제 막 고3 때 다투던 우리 아이도 여전히 저한테 손 벌리고 <laughs> 자기가 독립하고 뭔가 될 때까지 기다려달라. 그럼 그때 가면 끝나느냐? 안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시집장가 보내면 다 끝나나요? 평생 AS예요. 평생. 아무 이득도 없는데 AS예요. 그죠? 섬김을 받지 않고 사는 존재는 없습니다. 사람 중에. 섬김을 받지 않고는 이 자리에 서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냐면 금방 잊어버려요. 그래서 내가 섬김 받아서 여기에 와 있다는 것을 너무 빨리 잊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섬겨야 될 존재라는 것을 또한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받기만 좋아하는 거죠. 받고 싶기만 한 거예요. 그것을 가장 완벽하게 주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주님 오셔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세 번째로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줄 만큼 섬기는 게 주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러니까 극적으로 말씀하시는, 극단적으로. 그냥 마음에 우러나서 섬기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그것을 몸소 보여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신 거예요. 하나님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왜 우리한테 무슨 빚진 게 있으십니까? 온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 보고 누려라, 다 마음대로 사용해라. 그런데 내 뜻에 반하게 사용하지 마라. 하나님 뜻에 반대되는 방향으로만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 만드신 뜻대로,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대로 그대로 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거역한 게 문제인 거예요. 거기서부터 틀어진 거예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까지 주님이 섬기신 모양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 신앙 안에 적용하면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게 남을 섬기는 거랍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남을 세워주는 거랍니다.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뜻대로, 하나님 만드신 뜻대로 살아가는 거랍니다. 그러면 회복시켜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회복시켜요. 나는 회복됐으니까 이제 다 됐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회복시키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 즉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다고 알려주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나한테 찾아와서 보면 볼 수 있어. 내 삶을 통해서 보면 볼 수 있어. 내가 섬기는 것을 보면 볼 수 있어. 하나님 여기 계신다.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면 어떻게 하래요? 믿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또한 여러분들 스스로는 여기 있다 말씀하셔야 돼요. 어디에? 내 마음속에. 여기 있으니까 나를 보고 따라와 봐. 그곳에 하나님 계신다. 이 속에 하나님 계신다. 그것을 보여줘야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주님이 다 해놓으신 걸 우리는 어떻게 해요? 숟가락만 얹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 해놓으신 걸 우리는 이렇게 된 거야 라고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그 보여주려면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을 이 속에서 품고 이 속에 충만하게 누리고 그리고 살면서 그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 이해 안 되는 말씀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죽어야 부활한대. 그죠? 아니 왜 오셔가지고 그냥 다 그 능력을 가지신 분이 죽은 사람도 살리고 병자도 고치고. 그러니까 제자 중에는 그거 알았어요. 이 제자들 중에 요한 그러잖아요. 쟤들 말도 안 듣고 그러는데 불을 내려서 다 멸망시킬까요? 그 정도 신앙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걸 정확하게 알았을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하시는 것을 계속 보니까 예수님이 살리려 오신 거지 죽이려 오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스스로는 대속물로 내어준다. 고난의 잔을 마셔라. 우리 여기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거며 섬김의 도를 지켜라. 결국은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는 온전한 섬김이 이루어졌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랑할 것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만큼 섬겼으니까, 내가 이때까지 이렇게 봉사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했는데 아 이제 좀 그만해도 되지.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우리 목숨까지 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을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까지 다 이루시기까지 우리를 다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섬겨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것을 보면 감사한 거고, 또 내가 못 보더라도 내 자손들을 통해서, 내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에서 영원토록 빛나는 존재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주님이 하신 것처럼 말씀 정리해드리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뜻의 첫 번째는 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적당히 섬기는 게 아니라 종이 될 만큼 섬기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것도 부족해서 자기 목숨도 내어주는 모든 것을 다 거는 그런 섬김이어야 하나님 앞에 칭찬 들을 수 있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하겠습니다. 220장 찬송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 자매 한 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우리 이 시간 기도할 텐데 우리 하나님 도리어 섬기러 보내주신 예수님 본을 따라서 하나님 뜻 이루어드리며 섬김의 종의 도를 우리 목숨까지 내어주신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어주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끝까지 이 섬기는 주님을 모습을 본받고 따라가려고 애쓰고 또 그 힘을 주시라고 우리 주님 의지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고 또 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여러분들 각자의 기도 소원들로 우리 한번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셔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섬김의 도를 다하고 하나님 주님 우리를 위해서 생명까지 목숨까지 버리신 우리 주님을 기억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남을 섬기는 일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일이며 참 사랑이 그곳에 나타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있음을 고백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섬김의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 성민교회를 세우시고 피로 값주고 사신 주의 자녀들이 이곳에서 모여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고자 아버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마음을 모으고 있사오니 하나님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교회, 귀한 제단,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과 그 가정과 하나님